지금 저 오이랑 깔맞춤 했어요. 안녕하세요. 영양사 다이어터 라미입니다. 오늘은요, 오이를 이용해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이 샌드위치는 영국의 귀족들이 먹는 샌드위치로 알려져 있어요. 저희 나라에서는 홍차와 함께 즐기는 티 푸드로도 유명한데요. 저희는 다이어터 버전으로 오이 샌드위치를 맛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오이가 다이어트에 좋다는 건 많이들 알고 계시겠죠? 오이 속에 들어간 포스포리파아제라는 효소가 체지방 분해에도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해요. 90% 이상이 수분으로 되어 있어요. 다이어트 하실 때 수분 많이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이뇨작용에도 좋고요. 독소 배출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오이에는 비타민C도 풍부해서 피부 미용에도 굉장히 좋고요. 항산화 효능도 가지고 있어서 피부 노화나 전체적인 체내 노화를 항산화하는 기능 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리고 칼륨이 풍부해서 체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붓기를 개선하는 효능도 있는데요. 오이에 함유된 칼륨이 붓기 제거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평소에 좀 몸이 잘 붓는 분들은 오이나 칼륨이 많은 것들 같이 드셔주는 게 좋아요. 오이는 4에서 6월 정도 날씨가 따뜻할 때가 제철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쯤 되면은 마트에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오이를 구입하실 수 있는데 저는 지금 봄이라서 오이가 저렴하지는 않았어요. 보통 이렇게 3개가 들은 게 2,000원에 구매를 해왔고요. 아마 한창 제철이면 한 5개에 2,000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오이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겠지만 오늘은 샌드위치 버전으로 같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맛있게 식단에서 이런 효능들을 함께 담아서 드실 수 있도록 건강한 식단으로 지금 오이 샌드위치 같이 만들어 볼게요. 가시죠. 재료 먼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재료는 굉장히 간단해요. 식빵 2장에 오이 하나, whole grain 머스타드 1수저, 비건 마요 2수저, 닭가슴살 슬라이스 40g이에요.
짠! 이렇게 해서 오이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지금 이게 흐트러질까봐 접시에서 때려놓지 못하겠는데, 오이를 이용해서 왕 뚱뚱이 샌드위치, 뚠뚠이라고 요즘 많이 하죠. 이렇게 해야 되나? 여기 보면은 닭가슴살 슬라이스 햄이 있어요. 오이가 하나 가득 담겨있고, 그리고 호밀빵 2장에 그리고 비건 마요랑 머스터드만 이용해서 15분 컷이면 금방 만드는 초간단 샌드위치고, 맛은 초간단하지가 않아요. 정말 깔끔하고 맛있어요. 솔직히 이거 먹고 배 안 부를 수가 없을 거야. 생각보다 배불러요. 지금 제가 이 오이 샌드위치를 정확하게 영상 찍으면서 한 20분에서 25분 사이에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영상을 안 찍으면 아마 더 빨리 만드실 거예요. 최근에 발매한 제 책에 15분이면 간단하게 만드는 4컷 레시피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맛있는 오이 샌드위치를 만들었습니다. 이거 남동생이 써줄까 이거? 너무 책 홍보한다고 안 써? 이 뚠뚠이 샌드위치 먹는 꿀팁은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미 아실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혹시 모르는 분들 있을까봐 알려드립니다. 모서리를 공략을 해야 돼요. 모서리 먼저 먹는 거예요. 여기 부위, 여기 까잖아요. 이걸 싹 다 벗겨면 안 돼. 싹 다 벗기면 흐트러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정도 까는 거예요. 이렇게 모서리부터 공략을 하면 돼요. 먹을 때 쑥 떨어지고 그런 건 없어요. 혹시 모르니까 저는 도시락 뚜껑을 항상 받쳐먹고 그러거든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ASMR 들려갈까? 해볼까? 씹어볼게요. 맛있어. 오이 못 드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던데 오이 못 드시는 분들 말고는 이건 무조건 호야. 굉장히 상큼하고 개운해. <coughs> 죽을 뻔했어. <coughs> 먹으면서 말하면 안 돼. <coughs> 그래도 말해야겠지. 여기 햄이 들어있고 whole grain mustard 식여자를 같이 썼기 때문에 특별히 따로 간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어요. 원래 오이 샌드위치는 한국이나 영국에서 티 푸드로 많이 먹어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거랑 같이 뭘 먹겠다 하면은 차 종류를 같이 드시길 바래요. 커피보단 차가 더 맛있어. 그만 먹고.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이를 이용해서 쉽게 즐길 수 있는 초간단 샌드위치, 오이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는데요. 다이어터 분들이 드실 수 있도록 닭가슴살 햄이랑 특별한 양념 없이 비건 마요랑 식여자를 이용해서만 제가 양념을 했어요. 그래도 충분히 맛이 살아나고요. 오이 하나를 큰 거를 다 넣을 만큼 빵빵하게 만들었으니까 드시고 난 후에도 수분 섭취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식이섬유, 비타민C, 체지방 분해에 도움이 되는 효소, 칼륨까지 들어있어서 부종 제거에도 좋은 오이랑 맛있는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 하세요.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제가 라미고 잘 빠진 다이어트 레시피 이게 저고요. <laughs> 이거 남동생이 써줄까 이거? 너무 책 홍보한다고 안 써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